나비는 한쪽 날개를 잃으면 날아갈 수 없습니다.
두 날개가 함께 어우러져야 힘찬 날개짓으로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사회와 개인은 날개의 왼쪽과 오른쪽 각각을 상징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사회와 개인을 모두 존중할 수 있는 가치 있는 날개짓을 하기를 희망합니다.
가자!
나비팀!
나비팀!
그다음에 강주람 선생님. 그다음에 최은지 선생님.
아, 정말한다. 야! 야! 아, 정말한다. 도와줘라, 도와줘라.
그냥 망쳐. 어? 와. 진짜 예쁜데?
와, 이쁘네.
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
아, 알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감이 잘 안 와서.
다들 달려가고는 있는데 이게 지금 꿈에 가까워지는 건지 아니면 멀어지는 건지.
나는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쁘게 태어난 거다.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차이는 사람끼리마다 다 있으니까 그거를 다르게 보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봐요. 한쪽에 너무 기울이게 일단은 시각장애인 분들은 못 안아요. 그래서 버스는 알아보기 위해서 누가 집 같은 걸
집안일은 누가 누구를 돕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같이 해줘야 돼요.
팀이 공항에서 쪼그려 앉아 슬픈 목소리로 노래를 부릅니다.
기적이 일어날 거야.
갑자기 저편에서 빛이 나옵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 누군가 빛을 내며 내려옵니다.
아기와 팀은 신나서 그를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팀은 하이파이브로 보스베이비는 주먹 막대기를 하려다 안 맞아서 보스베이비의 작은 주먹과 팀의 엄지와 검지가 만나 인사를 한다.
경호원이라 힘이 세니까 그분을 도와드려요.
아동복지사니까 아이를 일단은 진정시켜줘요.
베이비시터라서 애가 울고 있는 걸 잘 달랜 다음에 응급처치로 화상을 달래. 화상을
좋아하는 간식을 사서 아이를 달래줘요.
경, 경, 경호 일을 하다 보면은 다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의료 지식이 있으니까 그 아이를 도와줄 수 있어요.
그네를 할 때 키가 크니까 사수니까 목소리가 커서 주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어요.
하나만 다시 해볼까요? 자, 수업 시간에 앞이 잘 보이지 않나 필기를 못하는 친구가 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행동 어떤 것이 있나요? 라면은 내가 대신 필기를 해줄게 보다는 내가 필, 내가 필기해 놓은 것을 너에게 보여줄게 라던가 너무 타인을 위해서 행동을 하는 것보다는 타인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행동을 해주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이만.
공항에서 쪼그려 앉아 슬픈 목소리로 노래를 부릅니다.
저희 나비팀은 차별, 평등, 가치라는 세 개의 키워드로 이천이십 년 여름 오 일간의 캠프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물론 아이들에게 이 세 가지 키워드는 낯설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당장은 모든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씨앗은 빨리 필 수도 늦게 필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이 씨앗을 가슴속에 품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회의 일원으로서 좋은 역할을 분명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프로그램 하나하나가 소중한 경험이고 곧 피어날 것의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해남동초등학교 학생들
사랑해요. 힘찬 날갯짓으로 넓고 가치 있는 곳을 향해 날아가요.
하나, 둘, 셋 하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끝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